네, 써니요. 어, 최근에 제가 이제 giftalism에 대해서 어, 네이, 요즘에 네이버가 인공지능이 발달해서 giftalism을 쳤더니 네이버는 이제 고리들 기업가이자 화가인 고리들 화가, 고리들 작가가 어, 이렇게 만든 말이라는 걸 네이버 인공지능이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본주의라는 자본주의 이후에는 다시 원래 선본주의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경제에 화폐라는 것이 생기기 이전, 이전 상태의 에, 경제 체계가 뭔가를 봤을 때는 이제 저, 제가 여러 번 말을 했지만은 어, 이렇게 좀 어, 덤을 많이 주는, 덤을 많이 주는 그런 경제였다 이거예요. 뭐 소금과, 소금과 고기를 사슴 한 마리를 바꾼다든지, 이거 나한테 많으니까 이거 가져가 이런 식으로 그냥 많은 걸 주고 또 저기서 남는 걸 주고 하는데, 서로 자기에게 남는 걸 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화폐 가치로 이렇게 교환 가치를 정확하게 따지질 않아, 않았어요. 그리고 따질 생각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게 덤이자 선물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자본주의의 몰락, 어, 종말 이, 종말기에는 선본주의로 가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것을 영어로 기프트 해서 giftalism이란 말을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또 최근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제프리 힌튼 교수가 어, 딥러닝을 창시했다고 하는, 시작했다고 하는 분인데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에게 어, 모성애를 학습시켜야 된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들어봤더니 어, 훨씬 더 지능이 뛰어, 뛰어나고 능력도 뛰어나고 그런 존재가 약한 존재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주고 이해해주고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그런, 그런 모성애가 에이지아이, 에이에스아이에게 없다면 어, 과연 인류에게 희망이 있는가? 그런 어떤 자비심이 없다면, 모성애와 같은, 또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를 볼 때 그런, 그런 마음 같은 게 이 슈퍼 에이지아이에게 없다면 과연 이 지구의 문명은 얼마나 어, 척박해지겠어요? 그 예전에 어떤 어, 어떤 그 인공지능이 그랬죠. People zoo. 도, 내가 동, 안전한 동물원을 만들어서 인간들을 동물원 안에 넣어놓고 내가 잘 보살펴 줄게 라고 말했던 인공지능이 있었는데, 그렇게 가면 안 되잖아. People zoo. 동물원에 사육당하는 가축처럼 인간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대, 그래서도 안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제프리 힌튼 교수가 인공지능에게 모성애를 가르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또 이렇게 얘기해요. 진실과 호기심과 아름다움을 가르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종합적으로 아, 사랑하고 아름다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호기심? 음, 호기심, 호기심은 약간 사랑의 범주에 들어가긴 하는데, 그 동기부여가, 아, 어쨌건, 아, 호기심, 뭐, 인공지능에게 학습시켜야 되는 걸로 지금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프리 힌튼, 일론 머스크 등등등이 인공지능 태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쭉 들어, 들어봤을 때 선본주의라는 것이 그거 자체는 어, 제가, 제가 제시했던 선본주의는 어떤 인간의 창의력을 통해서 또는 노동을 통해서, 앞으로 노동이 이제 인공지능 로봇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창의력을 통해서 특히 예술적 창의력이든 특허 기술적인 창의력이든 창의력을 통해서 나온 부의 삼 대 원천 중에 인간이, 인간이 할 수밖에 없는 건 창의력이니까, 그래서 에너지와 자원을 활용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낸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인간의 창의력에 의해서 인공지능과 로봇도 나오는 거고, 그 거기서 이제 로봇세라든가 인공지능 어떤 어, 세금 가지고서 어, 그걸 공공재로 만들어서 유비아이라고 보편적인 기본소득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그런 사회가 이제 선본주의 사회인데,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라는 인물이 아주 어, 어떤 아주 걸출한 인물인데, 저는 이런 점에서 아주 걸출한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동아시아 중에서도 한국에게 힘을 실어주는 미국 대통령이에요. 그리고 자본주의의 잔인함을 드러냄으로써 어, 자본주의, 음, 자본주의적 파시즘 같은 그런 걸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잔인함을 보여줌으로써 아, 이 지구의 문명이 더 이상 자본주의로는 버틸 수가 없구나. 새로운 이념이 필요하다. 라는 각성을 일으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본주의를 더 몰락시키고, 더 일찍 몰락시키고 있고, 음, 달러 패권이 무너지면서 금융체계가 이제 전, 전 민족과 전 세계가 공평하게, 에, 정말 진짜 공평한 상호 관세, 뭐 관세도 없어지겠지만은 진짜 공평하게 자기들이 가진 자산을 화폐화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그런 쪽으로 점점 점차 다가가고, 다가가겠죠. 음, 그래서 달러 패권이 무너지고 자본주의를 무너뜨리는 대통령으로 이 하늘이 점지해준 정말 걸출한 인물이 트럼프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제가 선본주의 giftalism이라는, 그래서 giftalism을 네이버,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영어로 구글이나 뭐 빙이나 이런 데 쳐봐도 어, 이제 고리들이라는 인물하고 연결이 되는 그 정도로 인공지능이 학습이 돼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떤 그 명사에다가 엘와이를 붙이면, 그러니까 man에다가 manly 하면은 남자다운이라는 부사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예전에 어떤 그 미국 씨에프에서 어 뭐 맛있는 걸 먹다가 남자 둘이 이렇게 입술이 <laughs> 다가 가까우니까 그 남자가 하는 말이 do something manly 그러거든요. 나에게 어떤 남자다운 행동 좀 해. <laughs> 자기가 이제 그 당황해서 그 manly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엄마처럼이라는, 엄마처럼 motherly라는 부사가 있단 말이에요. motherly. 엄마처럼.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그게 영어의 법칙이니까. 그래서 저는 제프리, 제프리 힌튼이 이제 이 말을 한 건 아니지만은 새롭게 아, 우리 그 지구 문명에서 굉장히 아, 중요한 단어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지금 마더리즘이라는 것을, giftalism하고 선본주의, 이거를 이거는 선본주의인데 이 마더리즘을 아, 모성애인데 아, 모성 본능의 어떤 이, 이 지구를 경영할 에이지아이나 에이에스아이에게 이 이걸 학습을 마더리즘을 학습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motherly를 학습시켜야 된다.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모성애를 학습시켜야 된다라는 것도 살짝 좀, 음, 좀 더 다듬어지지 않은 말, 말 같고 어떤 형식이. 그래서 아, 마더리즘을 갖도록 하게 해야 된다. 에이지아이가 에스아이가 이제 그 정도의 그 정도의 어떤 뭔가 좀 더 공식화하는 그런 차원에서 마더리즘이란 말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giftalism 이후에. 그래서 굉장히 이 두 가지가 미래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다. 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선 수꽃 좀 잠깐 보여드릴까요? 수꽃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수꽃. 이게 코스모스만 그리니까 어, 에, 좀 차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여기 거뭇거뭇하게 남아있는 것들이 뭔지 모를 것 같아요. 나뭇잎 모양이다, 뭐 고사리 이파리 모양이다, 대나무 모양이다, 갈대 모양이다 그러면 딱 알아볼 텐데 이게 뭐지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코스모스 한 다음에 여기 두 가지 꽃이 있단 말이에요. 쑥, 쑥꽃하고 코스모스. 쑥꽃을 그려줘야만 이건 완성이 된다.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든 간에 시간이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거를 내보낼 수는 없다는 거죠. 아미고님들한테. 그 아미고님이 누구와도 상관이 없어요. 화실에서 나갈 때 최소한 제 마음에 들게는 해서 <laughs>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원칙 때문에 이제 자꾸 이렇게 미뤄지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어, 그림이 아미고님께 전달되는 것이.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giftalism과 마더리즘이라는 우리 인공지능 로봇 시대에 예, 자본주의가 몰락해가는 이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될 것 같다. 음. 아, 그래서 한국말로는 이걸 모성주의라고 해야 될지 뭔지 모르겠는데, 음, 아무튼 써니. 네.